2019년 11월 24일 아침 6시 20분이 막 지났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도 새벽 일찍 4시 좀 넘어서 잠에서 깨서 벌써 아침 지어 먹고 신곡 연옥편 제28곡을 낭독해볼까 합니다. 낭독 마치고 커피 내려 마신 뒤에 오늘은 조금 떨어진 곳으로 나들이를 좀 다녀올 일이 있습니다. 나중에 다녀와서 글 한 편 써서 올리면 어디 다녀왔는지 나중에 알게 될 것입니다. 연옥편 제28곡입니다. 새로 밝은 날에 햇빛을 덜 눈부시게 해주는 빽빽이 우거지고 싱싱한 하느님의 숲, 그 속과 둘레를 알아보고 싶은 갈망에 나는 더 기다릴 것도 없이 둑을 떠나서 구석구석 향내 피워주던 땅을 밟아 천천히 천천히 들녘을 향해 걸어나갔다. 감미로운 바람이 변함없이 솔솔 불어와 나의 이마를 건드려 주었는데 이는 잔잔한 바람보다도 더 부드럽게 불었다. 잎사귀들은 이 때문에 살랑살랑 나부껴 성스런 산이 첫 그림자를 던져주고 있던 그쪽으로 모두 하나같이 고개를 숙였다. 그러나 어린 새들이 나뭇가지 끝에서 부리는 온갖 재롱을 멈출 만큼 곧은 가지가 지나치게 휘어지지는 않았다. 오히려 기쁨이 가득하여 이른 아침을 노래하며 그 잎사귀 속에 맞아들였으니 잎사귀들도 그 소리에 장단을 맞추는데 이는 곧 아이올로스가 시로코를 놓아보낼 때 키아시 해변 뒤의 소나무 숲에서 가지와 가지가 서로 어울리는 것과 같았다. 느릿느릿한 발걸음은 나를 이끌어 벌써 내가 어디로 들어왔는지 돌이켜볼 수도 없을 만큼 오래 묵은 숲속으로 데려갔다. 그런데 거기 강이 하나 있어 날 가로막으며 잔잔한 물결을 이루어 왼쪽을 향해서 벼랑의 가장자리에 솟아난 풀을 눕히고 있었다. 햇빛이나 달빛이 결코 비춰보지 못한 영원한 그늘 아래로 비록 검붉고 검붉게 이 물이 흘러간다 할지라도 세상에 있는 가장 맑은 물들도 감추는 것 아무것도 없는 이 물에 비한다면 그 안에 무언가 찌꺼기를 간직한 듯했다. 나 발길을 멈추고 눈을 들어 작은 물줄기 저 건너편을 살펴봤더니 변화무쌍한 꽃가지가 가득가득했다. 거기 한 여인이 마치 무엇이 갑자기 나타나 사람을 헛갈리게 하고 엉겁결에 딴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이 내 앞에 외로이 나타났는데 그녀는 가는 길목마다 깔려있는 꽃망울 꽃망울을 모두 따면서 노래를 부르며 걸어가고 있었다.
내 그녀에게 아, 사랑의 빛으로 자신을 비추는 아름다운 여인이여, 마음의 증거이기 마련인 얼굴에 우리 미더움을 갖고 싶다면 바라는 바이니 이쪽 강둑을 향해 앞으로 다가와 내 그대의 노랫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게 해주시오. 그대는 내게 회상시켜주는군요. 저 어미가 페르세포네를 잃고 그녀는 봄을 잃었던 그 무렵에 그녀가 또 어디서 또 어떠했는지를. 춤추는 여인이 발바닥을 모아 땅 위에서 빙그르 돌며 춤을 추면서 한 발 한 발을 힘겹게 떼어놓듯이 그녀는 붉고 노란 작은 꽃들을 밟으며 나에게로 다가왔는데 영락없이 얌전한 눈을 가진 처녀 같았다. 나의 하소연을 그녀가 만족시켜 주려는 듯 매우 가까이 접근했기 때문에 아름다운 목소리가 제 뜻과 어울려 나에게 들려왔다. 아름다운 강의 물결에 이미 적셔진 풀이 있는 곳에 이르자마자 그녀는 제 눈을 들어 나에게 선물을 주었으니 전혀 예기치 못한 가운데 아들에 의해 찔렸던 베누스의 눈썹 아래도 그와 같은 빗살이 찬란하게 비치진 못했으리. 그녀는 맞은편 강둑에 미소 짓고 서서 높은 터전에 씨앗도 없이 생기는 수많은 빛깔들을 제 눈으로 거두고 있었다. 강은 우리를 세 걸음 떼어놓고 있었건만 일찍이 크세르크세스가 건너갔던 거기 아직도 모든 사람의 교만에 제동을 건 헬레스폰트가 세스토스와 아비도스 사이의 거센 물결 때문에 통행하지 못한 탓으로 내게서 받은 증오보다 레안드로스에게서 받은 증오가 더하진 못했다. 그녀가 말을 꺼냈으니 그대들은 낯설군요. 인류를 위한 보금자리로 뽑혔던 이 자리에서 내가 웃는 것을 보고서 의아해하며 이상히 여기는 거건데 당신이 나를 기쁘게 하셨나이다 라는 시가 빛을 내려 그대들의 지성의 안개를 헤쳐줄 것이요. 앞에 있는 그대 나에게 간청하던 자여 또 듣고 싶거든 말해줘. 어떠한 물음이든지 충분한 대답을 해주겠어. 내가 이르게 물이나 이 숲의 소리가 내 속에 새로이 얻은 믿음을 부정하는데 내 들었던 바와 이것이 엇갈리는 탓이오. 이에 그녀가 그대가 이상한 생각을 갖게 된 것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그 연유를 말함으로써 그대를 둘러싼 그 안개를 걷어주리요. 오직 제 스스로의 기쁨만을 따르는 최고선이 사람은 사람을 선을 위해 또 선하게 만드셨으니 그에게 이 땅을 영원한 평화의 담보로 주셨다오. 사람은 제 잘못으로 여기 잠깐 머물렀고 또 제 잘못으로 웃음과 비난받지 않는 즐거움을 비통과 괴로움으로 바꾸고 말았다오. 물에서나 무트로부터 솟아올라 열을 쫓아서 갈 때까지 가는 수증기 때문에 이 아래에서 일어난 어지러움이 사람과 아무런 싸움도 하지 못하도록 이 산이 이토록 하늘로 드높이 솟아 갇혀진 그곳으로부터 벗어나게 했다오.
주위의 공기는 그 동그라미 어딘가가 으스러지지 않는 한 첫째 회전과 더불어 온통 한꺼번에 빙그르 도는 까닭에 이러한 움직임은 아스라이 높은 창공 속에 끝이 잠긴 꼭대기와 우거진 숲이 맞부딪혀 소리가 나게 하는 것이라오. 이리하여 일단 흔들린 식물은 제 힘으로 미풍을 온통 수태시키고 난 다음 그 바람을 빙빙 돌려 사방으로 흩어버린다. 저쪽 땅은 제 자신과 또 제 하늘에 알맞은 곳에 따라 여러가지 힘으로 가지가지 나무를 낳고 있다오. 이를 그대 듣고 나면 설사 어떤 식물이건 눈에 띄는 씨앗이 없이 싹튼다 해도 이곳에선 이상하게 생각할 게 없는 듯하다오. 또 그대는 알아야 하오. 그대가 지금 있는 이 거룩한 들녘엔 온갖 씨앗의 수확이 가득하고 거기에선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가 없다는 것을. 그대가 보는 물은 불었다 줄었다 하는 강물처럼 추위 때문에 서리게 되는 수증기로 채워지는 어느 혈맥에서 나오지 않고 영원히 솟아나는 분명한 샘에서 흐르니 이는 하느님의 의지에 따라 두 가닥 물줄기로 흘러 쏟아지는 만큼 다시 채워진다오. 이쪽에서는 사람의 죄에 대한 기억을 앗아버리는 힘을 지니고 흐르며 저쪽에서는 온갖 선행의 기억을 새롭게 한다오. 이쪽이 레테라 불리듯 저쪽은 또 에우노에라 불리는데 이쪽과 저쪽을 다 맛보기 전엔 효험이 일지 않는다오. 그 맛은 다른 어떤 향내보다도 뛰어나다오. 네, 더 이상 그대에게 설명하지 않아도 그대의 갈증이 제법 풀릴 것이겠지만 연민의 정으로 한마디 더하리니 비록 그대와의 약속을 넘어선다 할지라도 내 말이 그대에게 하찮으리라 생각지 않는다. 어쩌면 파르나소스에서 황금시대와 그 행복한 처지를 옛날 옛적 읊조리던 사람들도 이곳을 꿈속에 그렸을 것이요. 인류의 뿌리는 여기서 죄를 알지 못했다오. 여기에는 언제나 봄철 과일도 그득그득했으니 이것이 곧 유명한 넥타르란 것이요. 나는 그때 나의 시인들을 향해 몸을 뒤로 돌려 그들이 웃으면서 마지막 부분을 듣고 있던 것을 보았다. 나는 이어 아름다운 여인에게 얼굴을 돌렸다. 이렇게 해서 신곡 연옥편 제28곡을 일요일 아침 일찍이 읽어보았습니다. 벌써 11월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세월이 빠릅니다.